안녕하세요. 오늘도 여행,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이 근처에 적산가옥이, 아주 오래된 적산가옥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서 한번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제물포고등학교예요. 이쪽이 이제 동인천역하고 가까운 곳입니다. 이렇게 길이 이런 식으로 동인천역에서 걸어서 한 오 분 거리에 있는 곳이에요. 근데 여기에 아주 특별한 적산가옥이 있대요. 아주 말 그대로 백 년 이상 된 집이죠. 어떤 사연이 있는 건지, 어떤 풍경이 있는지 봐야죠. 이렇게 꺾어서 보니까 진짜 적산가옥이 있네. 이게 이제 적산가옥이에요. 어, 적산가옥이 보니까 빈집 같아. 야, 저거 봐요. 저 집은 무슨 이 층 집이죠. 가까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게 보면은 인천에는 옛날에 그 개화가 빨리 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일제 이런 건축물 같은 게 생각보다 많이 남아있어요. 규모는 꽤 커요. 평수가 한 사십 평 정도 나오는 일 층만이죠. 일 층, 이 층 연면적 하면 팔십 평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집이 돼 있어. 와, 밤에는 무섭겠는데. 옆에 이렇게 펜스를 쳐놨어요. 이제 말 그대로 안전을 위해서. 이야, 진짜 기괴한 모습을 갖고 있다. 기괴한 모습이야. 한번 내려가서 다른 쪽 면에서도 뭐 봐야겠죠? 예, 측면 창문 이렇게. 예, 방금 보신 적산가옥 주변 집들이에요. 앞집에도 저 집도 좀 오래된 집이다. 이런 식으로 다시 이제 적산가옥을 봐야죠. 적산가옥이라는 게 좀 표현을 하자면은 일제시대 적이 놓고 간 재산이에요. 국가가 그거를 말 그대로 어, 소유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쭉 각, 어느 정도 갖고 있다가 필요한 사람에게, 아주 특별한 경우에는 실제로 공짜로 주는 경우도 있다고 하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국가 소유물이니까 개인에게 팔았다는 그런 얘기도 있어요. 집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들어가는 문짝이 이렇게 마치 학교 같은, 학교 같은 느낌의 그런 부분도 좀 있죠. 이미지가. 저런 거는 진짜 개인이 살았던 집 같아. 네, 측면의 모습은 이래요. 햇빛이 있는데 개인이 살았던 집이에요. 이 정도면은 일제시대에, 일제시대에 가난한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살기도 하고 부자가 살기도 하는데 이 정도 규모면은 꽤 그래도 규모가 있는 편이에요. 네, 정면에서 보는 모습. 어. 중간에 샤시 같은 것만 몇 개 좀 바꾸고 대부분은 그대로 있는 적산가옥이에요. 주변에서 얘기 들어보면은 적산가옥에서 실제로 일반 개인들이 살아, 실제 생활했던 사람들이 많아요. 어, 일본 사람 떠나고 한국 사람이 적산가옥을 정부를 통해 가지고 이어받아 가지고 실제로 생활했던 분들이 많아요, 생각보다. 아, 그랬다가 살다가 또 다시 이 일반 개인이 이 국가에 다시 파는 경우도 많이 있었어요. 종종 있어요. 국가에서는 아무래도 요즘은 좀 일제 잔재긴 하지만은 그래도 어떤 시간적인 역사의 산물, 좀 문화재 아닌 문화재이다 보니까 국가에서도 시나 국가에서 매입을 해가지고 내부를 예쁘게 꾸며가지고 시민들에게 무료로 개방해가지고 구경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좀 문화가 종종 요즘에 보이곤 하죠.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laughs> 기괴하다 진짜. 예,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적산가옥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